<laughs> 자, 어, 다들 잘 있었죠? 네. 그러니까요. 내가 여행 가서 잘 노니까 샘났어요? 네. 아우, 질투쟁이들. 나도 좀 놀자. 어, 네? 아, 놀, 아, 그럼 놀아야지. 당연히 놀아야지. 늘 놀고. 네, 그냥 뭐 이렇게. 그렇죠. 각자 그, 어, 여기 결혼한, 결혼하셨, 아니, 안 했어요? 했죠? 예. 뭐, 예. 그치. 어, 예, 맞아. 아, 혹시라도, 예, 아닐까봐. 포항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결혼도 안 하고 왔어요? 오, 좋다. 자, 어, <laughs> 어, 있어요. 그냥 저도 원래 이럴 생각이 아니었는데 좀 오래 가 있게 됐어요. 어, 가다 보니까, 갔다 보니까, 어, 뭐 분명히 저보다 많으신 분도 누나들도 있고 다 있겠지만, 어, 사, 서른여덟 살 살았고 또 뭐 옛날에 엘에이에서 살아보기도 하고 뭐 이랬는데도 여행을 가니까 또 다른 생각이 들고 또 다른 걸 알게 되고 많은 걸 깨닫게 되고 또 세상이 많이 변해 있다는 거를 되게 좀, 어, 많이 느꼈었던 순간인 것 같아요. 음, 내가 알던 십오 년 전에 엘에이가 아니더라고요. 길은 똑같아요. 근데 뭔가 문화도 많이 달라져 있고 사람들도 다 바뀌어 있고, 어, 제일 좋았던 건 날씨가 좋았고요. 어, 이게 핑계일 수도 있는데, 어, 엘에이에 있을 때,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는 제가 기관지가 안 좋은지 몰랐어요. 모르고 살았어요. 진짜 모르고 살았다가 한국에 딱 도착했는데, 어, 목이 답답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상하다. 나, 내가 비행기를 너무 해갖고 내가 피곤해서 그럴 거야 하고 하루 자고 일어났는데 목이 더 안 좋은 거예요. 음, 왜 이러지 하고 하루 더 자고 일어났어요. 근데 더 안 좋아지더라고요. 이게 왜냐면 어, 그래서 왜 그러지? 했더니 봤더니 아, 지금 요즘 공기가 안 좋다고, 어, 공기가 안 좋다는 얘기를 그때 이제 그때 처음 들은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내가 생각으로 아, 왜 이렇게 몸이 안 좋지? 내가 여행을 너무 오래 갔다 와서 후유증인가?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공기가 좀 많이 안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은 꼭 한번 캘리포니아 go go! <laughs> 캘리포니아 홍보대사도 아니고 뭐야. 하지만 또 역시나, 어, 어, 거기 있을 때는 또 제가 못 느끼는 그런 외로움들 여러 가지들을 또 역시나 한국 오니까 어, 이렇게 또 내가 사랑받고 있는구나라는 걸 또 느끼게 해주시고, 음, 오늘도 다시 한번 무대 위에 서면서 오랜만에 보는 거잖아요. 음, 오랜만에 보는데 오랜만에 보니까 또 뭔가 되게 어, 긴장이 되더라고요. 긴장되고 어, 다들 어떻게 변했을까 궁금하기도 하고. 네, 다들 뭐 하루 또 내일 자고 일어나면 달라지고 또 매일 달라지는 거잖아요. 어, 또 어떻게 변했을까도 궁금도 하고 어떻게 지내셨을까도 궁금하기도 하고 어, 또 생일이기도 하고 예, 이게 뭐 이래저래 생각이 많이 들긴 합니다. 어, 다들 뭐 별일 없었죠? 한 달 동안? 예, 별일 없었을 길, 예, 없었을 거예요, 그쵸? 뭐 나 하나 없다고, 그쵸? 근데 와보니까 느끼는 게 내가 여기 있어야 어, 뭔가 잘 돌아가더라고요, 세상이. 예. <laughs> 농담이고 어, 오늘도 이렇게 많이 축하해 주시고 어, 아까 딩동 형이 얘기했는데 정말 장수 오랫동안 이게 팬 여러분들과 생일을 맞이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것이 얼마나 큰 축복이고 감사한 건지 어, 매년 매년 더 느끼고 있답니다. 항상 감사하고 어, 저는 어디에 있든 뭘 하고 있든 어, 제 마음속에 일 순위는 저를, 저를 만들어준 우리 부모님, 부모님이 계시고 또 여러분들이 저의 제이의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해요. 부모님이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만 뭐 부모, 어, 저 가족 뭐 네, 이렇게 하고 생각을 가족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어, 예, 삐지지 말고 예, 서운해하지 말고요. 어, 뭐 아무튼 이제 또 한국에서 또 열심히 열심히 여러분들 봐야죠. 그렇죠? 자, 그래서 어, 오늘 이렇게 우리 조촐하게 어, 다섯 명이서 한번 공연을 이렇게 연습하고 만들어 봤는데 우리 두 친구는 우리 베이스랑 기타 치는 두 친구는 오늘 우리 처음 같이 하는 처음 같이 하죠 우리 우리 처음 같이 예, 처음 같이 하는 동생들이에요. 어, 되게 진짜 너무나도 예, 잘하시는 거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예. 내가 이름을 안 물어봤네. 기타가 우리 찬기, 전찬기. 예? 나이가 어떻게 돼요? 위에 들렸어요? 어, <laughs> 저랑 열세 살 차이 난대요. 계산하고 있다 또. 스물다섯 살 우리 전, 전찬기 기타 맡아주시고 있고요. 박수 한번 주세요. 또 우리 베이스에 이연준. 어, 이름이 되게 여성스럽네. 우리 연준. 동생은 몇 살이죠? 스물일곱? 어, 스물일곱. 예. 키가 굉장히 커요. 자, 그리고 또 역시나 제 친구 여기서 예, 방금 마스터해주신 여기 효석이. 예. 제가 옛날에 교회 다니는지 모르고 절실한 크리스천인지 모르고 사탄이라고 불렀던 예, 내 친구죠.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면 주연이. 예.
거의 뭐 매년 저랑 제일 많이 호흡을 맞추는 우리 어, 여자 보컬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 오늘도 감사하고, 자, 우리 <laughs> 아까 김동영에게 예, 많은 뭐라 그래야 되죠? 어, 코사리? <laughs> 네, 우리 하영주 드럼의 북치. 이제 소년이 아니에요. 결혼하고 애도 있어요. 언제 그렇게 됐니? 이 친구들과 오늘 공연을 하면서 어, 뭔가 좀 어, 귀여운 걸 한번, 귀여운 거, <laughs> 제 생각이 귀여운 건데 아니요, 전혀 귀엽지 않아요. 내 생각이 귀엽다고. 어, 뭔가 좀 이렇게 어, 같이 약간 밴드처럼 노래를 해보고 싶었어요. 근데 문득 생각난 게 이 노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<laughs> 웃긴 노래 아니에요. 엄청 슬퍼요. 근데 꼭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. 가보시죠.